먼저 그 재정정보원장께 지금 국민들이 그 여러 가지 그 재정 이슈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아요.
네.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세수가 늘어나는데 정부가 국가 채무는 갚지를 않고 계속 지출만 늘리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앞으로 또 어, 지난번에도 어, 부총리가 얘기했지만은 오 년간 육십조 정도가 뭐 더 들어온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 복지 쪽에 재정을 확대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지금 어, 물론 감사원에서도 이걸 갖다가 많이 보고 있지만은 에, 복지 누수 문제입니다.
네.
근데 에, 아까 업무 보고하고 이런 걸 쭉 보니까 재정정보원장이 이, 이 재정 여러 가지 그 확대 재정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입장이나 통계나 뭐 이런 거를 하지만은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어 아주 직피퍼게, 그러니까 피상적으로 하지 말고 직피퍼게 국민들이 원하는 정보를 마련해서 재정의 건전성을 지켜야 된다 이거지.
네.
예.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예, 복지 누수란 말이에요. 복지 누수.
네.
어, 그래서 지금 복지 누수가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되느냐. 대상이 아닌 사람들한테 복지가 제공이 되고, 또 심지어는 사자, 죽은 사람한테까지 또 그것이 가고, 그 일본도 똑같은 그 과정을 겪었어요. 네. 그리고 최근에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뭐 임대 아파트 같은데 이게 전형적으로 지금 그 복지 수혜를 받는데 외제차가 많이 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더군다나 재정 확대기에 말이죠. 어? 여러분들이 재정정보원이 이러한 그 복지 누수를 체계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라 이거예요. 통계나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그거는, 그건 통계청에서 그냥 하면 돼. 어? 재정정보원이 뭔가, 어? 좀 그 국민들의 그 알 권리, 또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어? 국민들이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뭐 문재인 정부가 나눠주고 퍼주고 또 그냥 뭐 필요하면 뭐 세금 또 왕창 걷고 말이지. 아주 전형적으로 어? 주먹구구식으로 한다. 지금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네.
네.
입장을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예, 먼저 그 복지 누수 관련해서 이제 재정정보원이 그 이 나라 도움 시스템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관리함에 있어서 그 유형별로 이 누수가 되는 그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요소들을 저희들이 지금 추출을 해서 그 요소에 해당되는 것, 그런 건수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누수가 되는 어떤 위험 징후가 되는 건수들에 대해서는 추출을 해서 그것을 다시 그 지자체에 그걸 보-, 보냅니다. 보내면 이제 그 지자체 직접 점검을 해서 그 결과를 저희가 이제 받고 실제 그게 이, 어, 누수가 됐던 건인지 아닌지를 이제 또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어, 그동안 어떤 점검을 나갔을 때 이게 누수가 됐던 그런 건들을 비교를 하다 보면 어떤 특별한 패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속성들을 지금 많이 저, 저희들이, 어, 취합을 해서 그걸 가지고 활용할 계획이고요. 두 번째, 그 국민 궁금증 사안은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이 그 국민 모니터링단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국민들의 궁금한 의견들을 지금 쭉 모으고 있습니다. 그 또 매년 이렇게 해 나갈 계획이고요. 그 모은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 수요에 맞는 그런 자료들을 만들어서 공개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어, 그래서 개발을 좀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표도 개발을 하고 통계를 그 만들어가는 시스템 이런 것도 좀 구축을 하고 그런 것도 또 통계청하고도 또 얘기를 하고 또 통계위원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그런 데하고도 이렇게 그 정보 교환을 해가지고 어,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너무 많은 걱정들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를 어, 재정정보원에서 잘 캐치를 해가지고 좀 어, 국민들한테 예, 보고를 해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네, 네. 네, 위원님 말씀하신 것, 네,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케이아이씨 그 사장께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국민연금의 운용 수익률이 케이아이씨나 어, 다른 이제 글로벌 연기금에 비해서 매우 낮다. 예? 지금 그 한국투자공사가 뭐 운영을 뭐 잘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상대적으로 보니까 연금기금하고 지금 그 연금기금이 너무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영, 국민연금기금이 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그 뭐 국민, 국민들이 맡긴 돈을 가지고 운영하는데 이렇게 성적이 안 좋으니까 그 왜 그러는지 어, 투자공사 사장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평가를 한번 해보세요. 어, 왜 이런 일이, 왜 투자공사 사장보다는, 투자공사보다는 못하는가?
예.
어, 국민연금과 케이아이씨는 어, 사실 동일한 잣대로 비교하기 약간 어렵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케이아이씨는 해외 투자만 하고 있고요. 국민연금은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예, 그, 그 부분은 다 아는데 해외에 투자하고 있는 부분만 얘기를 하시라고.
예,
국내에서 뭐 하는 거는 뭐 어, 그것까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해외 투자를 하는 경우에도 이제 국민연금은 어, 원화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 환율 변동에 따른 환, 그 헤지 부분이 많이 좌우를 받습니다. 저희는 이제 해외 투자를 하면서 달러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종 통화 간의 환율은 영향을 받아도 원화와 달러 간의 환율 변동에 영향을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국민연금의 그런 그 어, 수익률을 계산하는 기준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 가장 크고요. 두 번째는 어, 케이아이씨와 국민연금 간의 그 투자하는 범위, 그다음에 어느 정도 리스크를 지고 투자를 할 것인가 하는 그런 투자 mandate가 어, 상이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어요. 그러면은 저 투자공사에서 자료를 하나 내주세요.
예,
어? 지금 그 해외 그 주식 투자 관련해 가지고 어, 투자공사가 해온 거 그리고 연기금이 한 거 이걸 갖다가 비교 분석해서 어, 어디서 차이가 나는지 설명하는 자료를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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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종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유승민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